슬로우 가겠습니다.
내가 공격한다.
전투가 곧 시작돼.
확인.
특성을 선택하고 준비를 갖춰.
전투를 준비해라.
젊었을 땐 이 정도는 일상 다반사였어.
젊었을 땐 이 정도는 일상 다반사였어.
전투 시작까지 십 초.
숨은 잭팟 찾기.
오, 사, 삼, 이, 일. 게임 시작!
갑시다. 또 역겨운 덧크랫이네요. 덧크랫이 확실히 맞는 것 같아요. 진짜 좋더라고요. 저렇게 좋을 줄은 몰랐지.
명령 확인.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.
어, 다행이다. 오, 왜 죽어, 왜 죽어?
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.
히오스 새로운 이벤트 숨은 잭팟 찾기.
<laughs> 진짜 그런 컨텐츠 있으면은 잭팟 아이디로 복, 복면금화 해도 되겠는데? <laughs> 이 중에 진짜 그만은?
치료제 투여.
음, 오케이.
은퇴보단 이게 훨씬 낫네.
아, 씨. 안 죽어요.
생명력을
어, 디아 Q 바로 박았으면은 죽었을 것 같은데 방금 Q를 저한테 써가지고 없었죠.
회복됐다.
잭팟 채팅 안 치는 거 보니까
신속히 제거하겠다.
진짜 있는 것 같은데?
은퇴보단 이게 훨씬 낫네.
아나 몇 렙이냐고요? 한 십몇 렙일걸요?
이제 괜찮.
정확한 그건 제가 잘 몰라갖고.
첫 번째 신단이 활성화됩니다.
어, 잭팟 말 없어?
준비하십시오, 영웅들이여.
누구야? 엠씨엠? 아, 네, 아닌데, 저분은? <laughs> 저분 아닌데?
확인했다.
가로신가? 진짜로?
됐습니다. 신단을 활성화, 수호자들을 쓰러뜨리십시오. 그럼 응징자는 우리의 것입니다.
목표를
이게 상대에 용이 있기 때문에. 아씨.
은퇴보단 이게 훨씬 낫네. 치료가 필요했다.
아, 너무 늦게 왔는데, 이거.
이 돌아오는 게 느껴지니
어, 잘 넘겼다. 오, 나이스? 이거 뺏기긴 하겠네요.
절망적인.
우리 적들이 이전 응징자를 소환했습니다.
특성을 선택해봐.
아깝다.
때맞춰 잘 치유해준.
그래, 알겠다.
잘 싸우셨습니다, 영웅들이여.
오케이, 맞기는,
적의 응징자를 처단했습니다.
맞기는 잘 막았어요.
배우면 끝이 없지.
힐 좀 주다가 집 좀 갔다 올게요. 아, 죽었을 때 채팅을 치러 온다? <laughs> 어, 뭐야? 이거는 덫인데 사 렙은 폭탄만 해. 하긴 근데 여기가 덧크랫이 안 좋아요.
가고
그 쫄에 막혀가지고.
내 표적을 찾아가.
그래서 조금 의아하긴 했어요. 근데 일 레벨만 저걸로.
진입.
저게 데미지가 좀 쏠쏠하긴 하죠.
아직도 가끔은 피가 끓는 기분이야.
레벨 차는 막 그렇게 안 나는데 이거 요새 때문에 좀 미드 다 간다. 부르면은 살 것 같은데.
힘이 돌아오는 게 느껴지는.
알았다.
치유됐다.
십 렙 상대가 먼저 됐어요.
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.
이거 근데 여기 뚫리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. 십 렙이라.
아, 요새가 파괴됐어.
뭐 감수해야죠.
확인했다.
의식. 근데 의식이어도 뭐 강하지.
신단에 힘이 모이고 있습니다.
알렉이 십만 일 먼저 하죠.
준비하십시오, 필멸자들이.
하기는. 왜냐면은 알렉은 퍼센트 일인데 디아블로까지 있으니까.
명령 확인. 확인했다. 생명력을 회복시켜.
어, 백로구나 우리. 아이고,
어서 신단을 차지하십시오. 신단의 수호자들에게 그대들의 의지를 보여주십시오.
이러면 답 없는데? 신단 싸움은 답이 없고
알겠다.
뭐 잘 막는 수밖에 없죠.
고통이 밀려올 때 내가 공격.
적이 고격 응징자를 소환했습니다.
십육 되면 힐량 더 좋아지는 건 맞죠. 백, 백절, 아, 어차피 못 맞겠다.
안 돼! 요새를 잃었어.
알았다.
잘 치유해준. 잘 하셨습니다, 영웅들이. 적의 응징자를 물리쳤습니다.
음, 암문.
때맞춰 잘 치유해준.
이거는 상대가 십삼이라서 최대한 무리 안 하는 게 낫죠. <laughs> 호날두 실패래.
내일 되면 소식있는데.
특성을 선택해.
어? 뭐야 이것도. 미스릴이죠?
목표 제거.
오케이. 잘 끊었다. Bottom 압박하네요. 음, 슬로우. 기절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슬로우 가겠습니다.
내가 공격한다. 확인해.
우와! 아! 의식!
저건 좀 아프겠다. 아군 요새가 무너졌어.
어. 그래도 하나 잡았다.
잘 알았다. 목표를 포착.
영혼석 뺐으니까 다행이죠? 힐량은 사만? 아, 십만 되나, 이거?
치유 고맙다.
어, 죽을 수도 있어요. 와, 까비.
알았다.
회복됐다.
다음 신단이 곧 활성화됩니다.
Bottom
적들이 착각하지 마십시오.
십육 될라나, 이거? 신단 나올 때까지 안 될 것 같은데?
적을 신속히 제거하겠다.
되나? 아, 되겠다, 되겠다. 됐네.
새로운 특성이야.
신단을 활성화하십시오.
재장전.
적들이 응징자의 힘을 손에 넣지 못하게 하십시오.
서머스팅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한조는 메인 서브 다 돼요. 근데 라인 클리어가 너프가 많이 돼서 사실상 라따기가 하나 필요하긴 하죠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오!
깔끔하게 처치.
이연.
힘이 돌아오는 게 내가 너네를 저평가했나 보고.
아, 이거 잘 못, 힐을 되게 못했는데 다행입니다. 아, 드디어 우리도 한번 먹어보네.
싸움에 뛰어들 준비가
오케이.
냉기 응징자, 우리를 위해 싸웁니다.
뽕티엘, 말티엘이 뽕 쓰는 법을 안 해.
때마침 날 치유해준
오케이. 우리 백전도 꽤 돼 있을 텐데, 지금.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백전 꽤 쌓여있죠, 지금? 어, 야, 야, 게임 끝나겠는데?
하평님 히오스 타다가 현타 와서 방제에 표현하시는 것 좀 아니죠.
뭐, 뭐라고요? <laughs> 잠깐만요. 진, 진짜 잠깐만요. 아, 핵 안 되나?
아직도 가끔은 피가 끓는
될 것 같아. 어, 될 것 같아, 나도. 한방 가자! 가자! <laughs> 아, 근데 지금 끝내면 안 되는데. <laughs> 육만 팔천밖에 안 되는데.
생명력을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<laughs> 아! 아, 근데 마지막은 금에 진짜 잘했다. 와. 드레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